제가 부임한 지 한 2달 정도 지났을 무렵에 우리 법관 전체 판사회의가 있었는데 그 직후에 내부 소통 차원에서 대구 시내 투어를 한 일이 있습니다. 그 당시 방문하였던 가수 김광석 거리, 그러니까 방천시장인데요. 거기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곳 식당에서 우리 판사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던 기억이 납니다. 김광석 가수는 대구 방천시장 부근에서 태어나 4살까지 살다가 서울 종로구 창신동으로 이사를 갔는데, 제가 창신동에서 태어나 사법연수원을 다닐 때까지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김광석은 제가 졸업한 창신초등학교 2년 후배가 됩니다. 방천시장은 제가 가서 보니까 제 고향인 창신동과 분위기가 매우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대구가 제 고향처럼 친근하게 느껴진 일이 있었습니다. 청사 이전 문제입니다. 대구지방법원은 1973년 현재 청사로 이전해서 이미 40년이 지나 시설이 낙후된 관계로 우리 법관이나 직원이 협소한 공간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고 또 대민관계에서도 좋지 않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지난 12일 날 경주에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우리 대구 지역에도 지진을 몸으로 느낄 정도였는데, 저는 그때 가장 먼저 우리 법원 건물이 안전한지가 머리에 떠올랐을 정도입니다. 대구지방법원은 국민과 소통하는 열린 법원이라는 모토 아래 지역민들과의 소통과 공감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인 청소년들을 위해서 상설 법률학교를 개설하여 매년 약 1000여 명의 학생들이 법원을 방문해서 견학 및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회적 약자인 상이군경, 북한 이주민, 다문화 가정을 초청해서 간담회를 개최했고, 그 밖에도 여러 시민 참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구지방법원의 판사와 우리 직원들에게 정년까지 근무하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판사와 직원들이 정년까지 근무하고 당당하게 우리 법원을 떠날 수 있도록 업무 여건을 조성하고 또 출근하고 싶어지는 즐거운 법원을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